동상이몽. 진주성 전투가 끝나고 본격적으로 강화 협상이 시작되자 삼국은 모두 금방 전쟁이 끝날 줄 알았습니다. 이제 얼마 안 있으면 각자 집에 돌아가서 쉴 줄 알았는데 이상하게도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종전이 선포되질 않는데요. 왜냐면 명일 양측의 요구 조건이 너무 달랐거든요. 일단 경략 송응창의 요구 조건은 이와 같았습니다. 첫째, 일본군은 조선에서 완전히 물러난다. 둘째, 일본이 포로로 잡은 조선의 두 왕자 임해군과 순화군을 본국에 송환한다. 셋째, 전쟁을 일으킨 장본인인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공식적으로 이에 대해 사과한다. 그런데 히데요시가 이걸 받아들일 리가 없죠. 따라서 심유경과 고니시는 이대로 있다간 죽도 밥도 안 되겠다는 생각에 둘이 짜고서 가짜 강화를 이끌어내기로 합니다. 앞서 일본 측이 한양에서 철수하면서 강화사를 파견해달라고 요청했죠. 이 요청에 따라 명나라 측 강화사 둘이 일본으로 파견되는데요. 그런데 사실 이 강화사는 황제가 보낸 사람이 아니었어요. 송응창의 부하들이었거든요. 심유경은 이들을 명황제가 직접 보낸 사신이라고 속여서 히데요시에게 소개합니다. 근데 히데요시는 이 말을 그대로 믿고는 그럼 명황제에게 자신의 요구사항을 전달하라고 하는데요. 히데요시의 요구 조건은 이렇습니다. 첫째, 명나라의 황녀를 일본 천황의 후궁으로 삼는다. 둘째, 명과 일본 사이의 무역을 재개한다. 셋째, 명과 일본의 대신이 각서를 교환한다. 넷째, 조선 8도 가운데 4도를 일본에 이양한다. 다섯째, 조선의 왕자와 대신을 일본의 볼모로 보낸다. 여섯째, 일본은 포로로 잡고 있는 조선의 두 왕자를 송환한다. 일곱째, 조선의 중신이 영원히 일본에게 항복하겠다는 서약을 한다. 아니, 누가 보면 무슨 지네가 승전국인 줄 알겠어요. 히데요시는 어째서 이렇게 무리한 요구를 한 걸까요? 흔들리는 정권. 일본 측 기록에 따르면 정벌군이 히데요시에게 전황을 제대로 보고하지 않았단 얘기가 있습니다. 심지어 히데요시는 아예 이순신의 존재 자체를 몰랐단 얘기도 있어요. 그냥 조선 수군이 센 줄 알았던 거죠. 조선에 파견된 일본 장수들은 어째서인지 전황이 뒤집힌 뒤에도 히데요시에게는 전황이 유리하다고 보고했습니다. 그러니 히데요시는 원래 거의 다 이긴 줄 알았는데 명이 참전해버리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철수한다고 생각했던 거죠. 그러니 내가 다 이긴 건데 이쯤에서 봐줄 테니까 너희도 이 정도는 양보해라 라고 생각한 거 아닐까요?
게다가 당시 일본 내부의 상황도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 히데요시는 후계 문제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임진왜란이 발발하기 얼마 전에 히데요시의 하나뿐인 아들이 죽었는데 히데요시는 그 뒤로도 아들을 얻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나이도 나이인 만큼 후계를 계속 비워둘 순 없으니 어쩔 수 없이 조카인 히데스구를 후계자로 지목했는데요. 그런데 아뿔싸! 얼마 안 있어 측실 중 한 명에게서 아들이 태어납니다. 히데요시는 당연히 자기 아들을 후계자로 삼고 싶어졌겠죠. 그러려면 히데스구를 제거할 수밖에요. 그런데 그때 마침 히데스구가 반란을 일으킬 거란 소문이 돌기 시작합니다. 히데요시가 일부러 이런 소문을 퍼뜨린 건지 아니면 히데스구가 진짜 반란을 일으키려 했는진 몰라도 어쨌든 히데요시에겐 절호의 기회가 찾아왔는데요. 히데요시는 이를 빌미삼아 히데스구와 그의 가족을 전부 죽여버립니다. 급한 대로 일단 다 죽여버리긴 했는데 문제는 이 행동으로 인해 히데요시의 정권이 흔들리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다이묘들은 굳이 히데스구를, 그것도 가족까지 전부 죽일 필요는 없지 않았나 라고 생각했거든요. 그것도 자기가 직접 후계자로 지목한 건데 말이죠. 이런 식이면 언제든 히데요시가 마음만 바꾸면 아무나 죽일 수 있지 않을까요? 게다가 이쯤 히데요시의 건강도 악화됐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 히데요시의 정권에도 슬슬 금이 가기 시작하는데요. 이제 갓 태어난 아들에게 후계를 물려주려면 정권을 안정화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히데요시는 오대로를 선발해 자신의 후계자인 히데요리를 보좌하라고 명하는데요. 가장 강력한 다이묘 다섯에게 힘을 분산해 히데요리가 클 때까지 서로 견제하게 만들 속셈이었죠. 자, 그런데 이렇게 국내의 정권이 불안정한 상황에서 이대로 전쟁을 끝내는 것은 히데요시에게 큰 부담이 됐습니다. 전쟁을 치르느라 수많은 병사가 죽었고 참전한 다이묘들은 손해가 막심한데 이대로 아무런 성과 없이 전쟁을 끝냈다간 이들이 가만히 있을 리가요. 안 그래도 불안한 정권에 이들의 불만까지 더해지면 히데요시의 자리는 더욱 위태로워질 수밖에 없는데요. 따라서 이들에게 보상을 주기 위해선 어거지로 우겨서라도 조선에게서 뭐라도 뜯어내야 하는 상황이었던 거죠. 가짜 협상. 반면 강화 협상이 길어지자 명조정에서도 다른 의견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냥 명군 싹 다 철수시키고 다시 전쟁을 하던 말던 그건 조선이 알아서 하게 맡기자는 의견도 나오고, 아니면 이참에 아예 조선에서 일본군을 싹 다 밀어버리자는 의견도 나오고 있었죠. 그런데 이 상황에 심유경이 히데요시의 요구 조건을 그대로 가져갔다간 바로 다시 전쟁이 시작되겠죠. 그럼 강화 협상을 맡았던 심유경과 고니시는 강화를 성사시키지 못한 채로 그 자리에서 목이 잘릴 테고요.
따라서 심유경은 이번엔 반대로 고니시의 부하를 히데요시의 사신인 양 속여서 만력제를 만나러 갑니다. 아까 송응창의 부하를 만력제의 사신이라 속여서 히데요시한테 데려간 거랑 정확히 반대죠. 그런데 북경에 들어가기도 전에 송응창이 이들을 막아서는데요. 히데요시가 정말 항복을 했다면 항복 문서가 있을 것 아니냐. 그게 없으면 도로 가서 받아오면 되지 않느냐. 항복 문서를 받아오기 전엔 황제를 아련하지 못할 것이니라. 그래서 심유경은 항복 문서를 받으러 가는 척하면서 다시 부산으로 내려가서는 고니시가 만든 가짜 항복 문서를 가지고 다시 만력제를 만나러 갑니다. 그러면서 히데요시의 요구를 전면 수정해 히데요시는 자신을 일본 국왕에 책봉해주고 명과 일본 사이의 무역이 재개되기를 원한다 정도로 보고하는데요. 히데요시의 항복 문서가 도착하니 명조정에선 다시 강화론자가 득세합니다. 히데요시가 이렇게 저자세로 나오니 굳이 다시 전쟁을 일으킬 필요가 없는 거죠. 따라서 명나라는 히데요시를 국왕으로 책봉하는 책봉사를 일본으로 파견하는데요. 다만 이전의 조건 3개에 더하여 추가로 요구사항을 전달합니다. 첫째, 히데요시를 일본 국왕에 책봉해주긴 하나 무역은 허가할 수 없다. 둘째, 일본은 조선과 같이 명의 번속국이 되었으므로 조선과 화해하고 다시는 조선을 침략하지 말라. 그렇게 명의 책봉사가 일본으로 건너가기 위해 부산에 도착했는데 문제는 아직도 일본군이 다 철수하지 않고 상당수가 부산에 남아있던 겁니다. 앞서 송응창이 했던 요구에 따르면 이미 일본군은 전부 조선 땅에서 철수했어야 했는데 말이죠. 따라서 명나라 사신은 일본군이 완전 철수를 해야만 일본으로 넘어가겠다고 하는데요. 이에 고니시는 상황을 설명하기 위해 먼저 일본으로 넘어갑니다. 앞서 히데요시는 자신의 요구사항을 명사신이 그대로 전달한 줄 알고 있다고 했죠. 그런데 철수가 더뎌서 책봉사가 넘어오질 않고 있다는 말에 히데요시는 추가로 3개의 조항을 덧붙여 고니시에게 전달하게 하는데요. 첫째, 조선의 왕자를 일본으로 데려오면 일본이 가지고 있는 조선의 4개 도를 반환한다. 둘째, 왕자가 고니시의 진영까지 오면 부산에 있는 일본 군영 중 3분의 1을 소각하고 일본군이 철수한다. 셋째, 명나라 황제의 부탁이 있으니 조선을 사면하겠다. 다만 그 대가로 명나라 칙사가 조문을 가져오고 명과 일본 사이의 무역을 재개하라. 여기서 이미 히데요시는 조선의 4개 도를 포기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기가 생각해도 그건 억지였으니 조선의 왕자를 볼모로 잡고 명과 무역을 재개하는 정도에서 전쟁을 마무리 지으려 했던 거죠.
명을 받은 고니시는 일단 부산으로 돌아왔으나 조선이 왕자를 넘겨줄 리 없단 사실을 알기에 일단 군영의 3분의 2부터 소각하고 군대를 철수시킵니다. 그런데 그때 책봉사 정사였던 이종성이 뭔가 이상한 낌새를 눈치챘는지 아예 도망쳐버리는데요. 그렇게 부사였던 양방영만 남게 되는데 심유경은 어쩔 수 없이 양방영을 정사로 삼고 스스로 부사가 되어 1596년 6월 일본으로 넘어갑니다. 두 달 뒤인 8월에 들어서 조선에서도 황신을 사신으로 파견했으나 히데요시는 황신은 아예 만나주지도 않아요. 정유재란. 자, 여기서 잠깐. 우리가 알기로 이렇게 국서를 조작해서 강화 협상이 진행되었고 원래 한 승려가 히데요시 앞에서 가짜 국서를 읽기로 약속했는데 막판에 이 승려가 진짜 칙서를 읽어버리는 바람에 히데요시가 빡쳐서 재침을 결정했다고 알고 있죠. 근데 이게 사실 거짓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후대에 만들어진 이야기인 걸로 보이는데요. 실상은 이렇습니다. 앞서 말했듯 히데요시도 자신의 요구가 무리인 걸 알았기에 어느 정도 양보를 하려 하긴 했어요. 다만 그의 요구 조건 중 핵심은 조선의 왕자가 볼모로 오는 것과 명과의 무역이 재개되는 것이었죠. 근데 이 두 가지가 전부 수용되질 않습니다. 조선의 왕자는 오지도 않고 명나라로부터는 무역을 재개할 수 없다는 답변만 받은 거죠. 그런데 책봉사가 와서 이제 전쟁이 끝났으니 당장 조선에 남아있는 일본군을 전부 철수하라고 압박하니까 여기서 히데요시가 빡친 거예요. 나름 양보했는데 그것조차도 하나도 안 들어줬으니까요. 따라서 히데요시는 그 자리에서 재침을 선포합니다. 명은 사신을 보내어 나를 책봉하였으므로 내가 우선 참겠으나 조선과는 결코 화친할 수 없으니 다시 전쟁을 일으키겠다. 황제의 칙사도 오래 머무를 필요 없으니 내일 당장 배를 타고 떠나도록 하라. 군대를 집결하고 다시 조선을 칠 준비를 시작하라. 그러면서 그는 재침의 원인이 조선에 있다고 설파합니다. 애초에 일본은 단지 명의 조공을 바치고 싶었을 뿐인데 조선이 이를 가로막았기에 전쟁이 벌어진 것이다. 그런데 일본이 너그럽게 조선을 용서하고 군사까지 물려줬는데 조선은 약속과 달리 왕자를 보내지도 않고 사신도 늦게 파견하였다. 게다가 명과 일본 사이를 이간질하여 자꾸 강화를 깨려 했으니 조선의 죄를 벌하기 위해 다시 정벌에 나서겠다 라는 거예요.
그런데 히데요시가 재침을 선포한 게 96년 9월인데 칠천량 해전이 벌어진 건 97년 7월입니다. 중간에 10달이 비죠. 물론 이미 철수했던 군대를 다시 모으느라 시간이 걸린 것도 있겠지만 그보다 더 큰 이유는 히데요시도 사실 이제 조선 정벌이 어렵단 걸 알아버렸어요. 과거에 정벌군으로부터 보고만 받았을 때는 전황 파악이 제대로 안 돼서 자기가 이기고 있는 줄 알았는데 막상 정벌군이 돌아와 직접 얘기를 나눠보니 조선 정벌이 불가능하단 걸 알아버린 거죠. 따라서 히데요시는 명과의 협상이 깨진 마당에 조선과만이라도 강화 협상을 이뤄내보려 합니다. 게다가 조선도 처음에야 절대 용서할 수 없다며 강화를 반대했지 이쯤에는 강화가 체결될 줄 알고 병사들을 거의 다 해산해버린 뒤였어요. 17만 5천의 병력 중에 3만 5천밖에 안 남았거든요. 뿐만 아니라 나라가 워낙 황폐해져서 얼른 재건 사업에 들어가야지 다시 전쟁이 일어났다간 죽도 밥도 안 될 거란 걸 알았는데요. 따라서 이번엔 조선과 일본 사이에 강화 협상이 시작됩니다. 이쯤 되면 히데요시도 나름 많이 양보합니다. 히데요시의 요구는 조선의 왕자 한 명이 와서 항복하고 볼모가 되어준다면 전쟁을 끝내겠다는 거였습니다. 자기 체면이라도 좀 살려주라는 거였는데요. 하지만 조선은 이것마저도 거절하죠. 그러자 히데요시는 한 발 더 물러나서 조선의 대신 한 명이 와서 항복한다면 전쟁을 끝내겠다 합니다. 그런데 조선은 이것도 거절합니다. 조선은 항복은 개뿔, 아무것도 내줄 수 없으니 당장 부산에 주둔 중인 군사를 물리고 히데요시가 직접 전쟁을 일으킨 것을 사죄하라고 요구합니다. 사실 이게 맞죠. 애초에 처음부터 히데요시가 잘못했으니 인정하고 사과하라는 거고 전쟁도 지네가 딸려서 물러난 건데 왜 조선이 항복을 합니까? 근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아니, 결국 그래서 전쟁이 다시 일어났고 백성도 엄청 많이 죽었지 않냐. 그럼 그냥 이 정도에서 합의해주면 되지 그게 뭐 어렵다고 그것도 안 해주고 버텼냐 라고 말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여기서 괜히 또 싸우기 싫다고 그냥 항복했다간 나중에 일본이 자, 너네가 진 거 맞지? 그럼 조공 바쳐야지 이렇게 나오면 또 어쩝니까? 게다가 히데요시가 이 정도로 양보한다는 건 일본도 더 이상 전쟁이 여의치 않단 뜻이에요. 그러니 조선이 여기서 굽힐 필요는 없지 않을까요? 자, 그런데 반대로 히데요시 입장에서는 이걸 받아들였다간 자신의 입지가 위험해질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결국 자기 하나만 물러서면 되는 거였는데 이 사람은 그 하나가 안 돼서 또 전쟁을 일으킵니다. 그렇게 조선과 일본의 협상마저 결렬되자 히데요시는 이번엔 진짜로 재침을 선포하는데요.
히데요시는 다시 군대를 모아 총 14만의 병력을 편성합니다. 그런데 이번엔 임진왜란 때와 다른 명령을 하나 더 내리는 히데요시. 점령지의 조선인을 무참히 학살하라. 조선인의 귀와 코를 베어오는 자에겐 상을 줄 테니 최대한 많은 조선인을 죽여야 하느니라. 사실 임진왜란 땐 일본군의 약탈이 그렇게 심하지 않았습니다. 장수들도 훗날 자기가 다스릴 백성이 될 거라고 생각했기에 약탈을 최대한 막으려 했죠. 하지만 정유재란 땐 달랐습니다. 히데요시는 조선 백성을 마구 죽여서 귀와 코를 베어오면 포상을 하겠다고까지 하는데요. 어차피 조선을 점령하는 건 물 건너갔으니 이들을 죽어라 괴롭혀서 어떻게든 항복을 받아내겠다는 심보였던 거죠. 왜요? 자기 입지 지키려고요. 이때 조선인을 하도 죽여서 일본엔 귀무덤이 만들어지기까지 합니다. 자, 그런데 일본과의 협상이 이렇게 틀어졌으니 강화를 성사시키겠다며 호언장담했던 심유경은 과연 어떻게 됐을까요? 명조정에선 협상을 실패한 죄목으로 심유경을 처벌하려 했지만 병부상서 석성의 도움으로 일단 처벌을 면합니다. 그런데 정유재란이 일어나자 심유경은 이번엔 죄를 면할 방법이 없다 생각해 아예 일본으로 망명을 하려 하는데요. 하지만 도중에 명나라 장수 양원에게 붙잡혀 명나라로 압송된 심유경. 결국 그는 황제를 기만한 죄로 그 자리에서 처형되고 맙니다. 또한 심유경을 비호했던 석성도 죄를 면할 수 없었는데요. 정유재란이 일어나자 석성도 잡혀와 감옥에 갇힙니다. 죄목은 괜히 조선의 파병을 주장해서 명의 군사와 군비를 축냈으며 일본과의 협상에서 대국의 체면을 깎았다는 거였죠. 그는 전쟁이 끝난 뒤에도 석방되지 못한 채 1599년 옥사하고 맙니다.